클리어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클리어풀 오늘 정말 대박 터졌습니다. 자, 오늘자 20% 상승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코인이 왜 이렇게 또 상승이 많이 오냐 궁금해하시고 의아하신 홀더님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코인이 정말 대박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홀더님들께서 어디서 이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집어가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클리어풀의 경우에는 올해 10월 말 때 상장을 했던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상장한 지 채 한 달 정도밖에 안 된 그런 신규 상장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 코인이 왜 지금 이렇게 상승이 오고 있냐? 자, 그 이유는 이 지금 클리어풀 코인이 역사상 최저가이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이 클리어풀 같은 경우에는요, 작년 2월 달부터 이렇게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자, 0.6달러대까지도 상승이 나왔었던 코인이죠. 자, 근데 자, 지금 홀더님들께서 보시는 지금 차트가 어디냐면은 대략 뜯어봤을 때 여기에요. 이 구간. 자, 이때가 업비트 상장일이죠. 그 후로 업비트 상장 이후로 하락이 나왔다가 지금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지금 홀더님들께서는 이 부분만 뜯어서 지금 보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큰 차트로 보시게 되시면 이 클리어풀은 역사상 지금이 최저가 구간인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은 지금이 기회다라고 하면서 바닥 매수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클리어풀의 상승이 나오는 두 번째 이유는 자, 바로 이 물량에 있습니다. 자, 지금 이 클리어풀의 물량이 350억밖에 되지가 않아요. 자, 이거 350억이라 해서 잘 느낌이 안 오실 텐데, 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지금 풀린 물량만 7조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시바이누 코인과 비교를 해봤을 때 클리어풀은 너무나도 풀린 물량이 적다라는 거 확인되시죠? 자, 풀린 물량이 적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만 물량을 넣어도, 조금만 돈을 넣어도 주가가 그냥 그냥 펌핑이 20%, 뭐 40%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자의 업비트 가장 많이 오른 코인이 뭐예요? 클리어풀이죠. 클리어풀이 오늘만 20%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게 이런 두 가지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클리어풀이 이제 막 시작이라고 보고 있어요. 세력들은 바닥부터 저렴하다고 매수 들어갔고요. 그래서 홀더님들께서도 자, 지금이 시작이기 때문에 20% 올랐으니까 끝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 상승의 신호탄을 이 세력들이 쏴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도 여기에 발맞춰서 같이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타점 집어갈 거예요. 지금 또 미리 올랐기 때문에 지금 바로 홀더님들께서 매수를 하시는 것보다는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또 들어가시면 좋겠죠. 그래서 홀더님들께 이런 세력들의 실시간 거래 내역을 확인을 해서 실시간으로 홀더님들께 이런 매수 매도 타점 또 같이 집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은 저희 소통방에서 홀더님들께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타점 집어드리고 있죠. 이 클리어풀로 내가 이번 불장 때 크게 수익 먹어보겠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한 번씩 입장해 주시면은 바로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자, 이번에 이번 불장 때 크게 한번 이 클리어풀로 같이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소통방 입장은 저의 개인 번호인 7907-7027로 자, 문자로 숫자 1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겨주시면 입장 바로 도와드릴 거고요. 자, 저희 구독자님들 100% 무료이기 때문에요. 숫자 1 한 번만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워낙에 시총 자체가 너무 낮아요. 그래서 주가가 크게 크게 펌핑이 나올 수 있는 만큼 홀더님들께 실시간 대응 도와드릴 겁니다. 저는 이런 세력들의 이런 거래량들을 실시간으로 포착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크게 또 수익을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소통방 입장은 저의 개인 번호인 7907-7027로 문자 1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내가 혼자 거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거래량 지표 하나씩 받아가세요. 바로 이제 세력들의 거래량 포착을 해서 롱숏 신호가 나오는 이 지표까지 홀더님들께 같이 공유를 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 롱 사인이 이렇게 뜨자마자 코인이 쭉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이렇게 숏 사인이 뜨니까 코인이 쭉 내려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정말 쉽게 차트 방향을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3%의 매매 지표는요, 010-7907-7027로 제 개인 번호로 2라고 보내주시면 제 개인 번호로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 알려드린 방법으로 지금 현재 100만원에서 1억까지 불리신 분들도 등장을 했습니다. 9000%의 놀라운 수익률은요, 놀라운 승률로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상황은 중국 계열 코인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최근 바이낸스에서도 바이낸스 인생이라는 중국 코인을 상장을 하여 50배 레버리지로 거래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낸스에서도 그렇고 중국 계열의 코인들이 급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또 다른 중국 계열의 코인도 현재 하루 만에 6200% 가까이가 오르면서 지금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 이렇게 중국 계열의 코인들의 급등이 찾아오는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중국의 자본들이 이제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계열의 코인들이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고 하루 만에 6000% 급등이 찾아오는 등 현재 시세의 급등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는 와중에 중국의 연구기금이 정책연구 자금을 지원하게 되면서 중국 계열의 스테이블 코인 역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으로 보조금을 지원할 방침이며 지금 이런 해당 스테이블 관련 뉴스들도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해당 코인은 중국 계열의 스테이블 관련 코인으로서 상장한 지 한 달밖에 채 되지 않았습니다. 상장 이후로 280%라는 급등이 한 차례 일어난 이후로 조정이 크게 다시 오고 세력들의 재매집으로 인해서 180%라는 급등이 다시 한번 일어났던 그런 코인인데요. 그래서 지금 계단식 상승으로 계속해서 펌핑이 이어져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추후 2차 펌핑, 3차 펌핑까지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최대 5000% 이상 가까이 되는 급등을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본이 계속 몰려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청해주시고 계시는 선착순 100분께만 해당 코인, 코인명 거래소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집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만 특별히 이번 하반기에 폭등이 올 수 있는 단기 급등 코인을 여러분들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코인 정보 받아가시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010-7907-7027로 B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해당 급등 코인 여러분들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금전요구 가입비 일체 없기 때문에 급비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코인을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사칭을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한해서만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해당 종목 받아가셔서 이번 하반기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